안녕하세요. 분만실 신생아 중환자실 수간호사 현경입니다. 오늘은 신생아 돌보기 중에 울고 보챌 때 그리고 이런 진정 방사를 이끌어내는 방법을 알려드릴까 합니다. 아기가 울면 먼저 하는 것은 우리가 젖을 먹여보는 것입니다. 울고 보채는 가장 흔한 원인은 배고파할 때이죠. 하지만 이런 생리적 욕구를 해결해줌에도 불구하고 아기가 계속 보채며 진정이 안 되면 너무 당황스럽죠. 우리 아기가 잘 먹고 잘 싸고 잘 자면 오죽이나 좋겠어요. 아기를 돌보다 보면 이런저런 어려움이 너무 많죠. 특히 울음이 멈추지 않을 때 엄마 아빠가 진땀을 흘리곤 한답니다. 이럴 때는 자궁 속 환경을 우리가 재현함으로써 진정 반응을 이끌어내는 다섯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아기를 감싸기, 그리고 옆으로 눕거나 엎드려 눕히기, 쉬 소리 내기, 흔들기, 빨기입니다. 첫 번째 감싸기는 두두 방법인데요. 아기 팔을 한쪽으로 놓고 다운 하나 시키고, 자, 평평하게 해서 이렇게 감쌉니다. 그리고 up 시키죠. 다리 쪽은 up 시켜줘서 올리고요. 다시 팔 한쪽을 다시 넣고 다시 이렇게 다운 시키고, 이때 아기 입을 가리지 않게 살짝 접어주는 입니다. 그리고 다시 up 시키고, 이때 아기 등 부분에 융포나 옷이 겹쳐지지 않게 해서 어, 편안히 감싸주는 방법입니다. 이렇게 감싸면 아기가 이렇게 바둥거릴 때 잘 안 벗겨지기도 하고 발바닥을 이렇게 밀어내면서 근력도 생기기도 합니다. 많이 보채는 아기는 포대기로 싸줌으로써 아직까지는 자궁 속에서 자세를 좋아하는 신생아들에게 안심이 되고 진정이 됩니다. 두 번째로 옆으로 눕거나 혹은 엎드려 누운 자세인데요. 어, 아기가 자궁에서 아홉 달 동안 취했던 자세와 비슷한데요. 어, 이제 감싸 자세로 이렇게 옆으로 이게 돌아 눕힌다거나 아니면 우리가 어깨에 걸쳐서 이렇게 엎어서 트림하는 자세 있죠. 자, 이렇게 한다면 어깨에 이렇게 해서 어, 율동적으로, 자, 아기를 잘 감싸고 율동적으로 이렇게 두드려주면 어때요? 아기가 트림하면서 속도 편안해져서 울음을 그치기도 합니다. 이때 주의할 점은 엎드려 만약에 눕힌다면 이런 우리가 영아 돌연사 이런 증후군을 예방하기 위해서 아기가 아직 목을 가누지 못하기 때문에 푹신한 침구 사용은 금지합니다. 세 번째는 자궁의 동맥을 통해서 피가 파도치듯 이렇게 거세게 흐르는, 우리가 귀에 거스를 정도로 시끄러운 씩 소리입니다. 어, 예를 들어서 뭐 헤어드라이기 소리, 진공 청소기 같은 소리인데요. 어, 이러면 아기의 울음을 이게 멈추고 진정이 쉽게 됩니다. 네 번째 흔들기는 엄마 뱃속에서 가볍게 흔들렸던 느낌과 비슷하기 때문에 진정 반사를 이끌어냅니다. 어, 등이나 엉덩이를 박자 맞춰 토닥거리면서 이렇게 흔들어줍니다. 이래도 진정이 안 된다면 우리가 sucking 반사를 해줍니다. 빨기인 sucking은 선사 시대부터 어, 태아가 스스로 자신의 진정 반사를 이끌어내고 살아남을 수 있도록 사용한 방법인데요. 우리가 아기 스스로 손을, 아기 손을 자기 입으로 가져가는 게 다 진정을 이끌어내는 것입니다. 오늘은 아기의 진정 반사를 이끌어내는 방법을 알려주었는데요. 아기를 돌보면서 가장 우선적으로 해야 될 것은 아기에게 즉각적으로 반응하는 거겠죠. 먹고 싶어 할 때, 아니면 기저귀에 뭐 오줌이든 똥을 쌌을 때든 이렇게 어, 반응을 보일 때 등 우리가 울기 전에 미리미리 아기의 반응을 알아차려 주세요.